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말을 책임질 주말날씨 포커스의 기상캐스터 박유라입니다.
예보관 이재정입니다.
더위를 식혀주는 시원한 비가 내렸습니다. 이번 주말은 대체로 맑고 다시 더위가 찾아온다고요?
네, 주말 동안 가끔 구름만 지나겠고요. 강한 햇볕에 기온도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를 전망입니다. 한편 제주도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점차 흐려져 올해 첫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네, 이번 주말 다시 여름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낮 동안 서울의 기온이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는데요. 때문에 자외선 지수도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또 일요일에는 올해 첫 장맛비 소식이 있는데요. 제주도에 비가 시작돼 월요일에는 남부지방으로 확대되겠고요. 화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예상 일기도를 통해 주말 날씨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토요일에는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며 전국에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제주도 남쪽 해상에 위치한 장마전선이 북태평양 고기압의 확장과 함께 점차 북상해 제주도에 장맛비가 내리겠고요. 그 밖의 지방은 대체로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주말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토요일 중부지방 가끔 구름만 지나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이십구 도, 대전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 일요일에는 구름 많겠는데요. 낮 최고기온 서울 삼십 도, 춘천 이십구 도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호남지방입니다. 토요일 점차 구름 많아지겠고요. 한낮에 전주와 광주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일요일에는 대체로 구름 많겠고요. 제주도는 흐려져 오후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낮 동안 전주와 광주 이십구 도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영남지방입니다. 토요일 가끔 구름만 지나는 가운데 낮 동안 대구 삼십이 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일요일에는 구름 많겠고요. 대구 삼십일 도, 부산 이십칠 도로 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동해안 지방입니다. 토요일 가끔 구름만 지나겠고요. 한낮에 속초 삼십 도, 강릉 삼십이 도로 한여름 더위가 예상됩니다. 일요일에는 구름 많겠고요. 낮 동안 속초 이십팔 도, 강릉 이십구 도가 되겠습니다. 이번 주말 가끔 지나는 구름 사이로 햇볕이 강하겠습니다. 바깥 활동을 계획 중이시라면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주시고요. 모자나 양산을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한편 제주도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오후부터 차츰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이들 지역에 계신 분들은 가방 속 작은 우산 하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케이웨더 자체 예보로 전해드린 주말 날씨 포커스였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